고민 고민 많은 고민하다가 보따리 싸 짊어지고 내려와갖고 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네, 알로에 즙을 배달하자 이랬었어요.
네.
아침마다 새벽 배달한 적이 있었어요. 별짓을 다 해봤어요. <laughs> 그때 부도나고 이러는 바람에 그 공장 다 날리고. 근데 아저씨가 알로에 미쳐갖고 뭐 <laughs> 다른 건 할 생각조차도 안 하고 뭐 별 얘기 다 하네 오늘. 작년에 공식적인 연 매출이 19억이었나? 알로에가 많이 나갈 때는 힘들어도 힘든지 몰라.
사포나리아로는 제일 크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럼 또 다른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알로에 사포나리아라고 껍질째로 먹는 알로에고, 요거는 요렇게 무늬가 있어요. 점박이 무늬 같이 요렇게 알록알록한 게 여기 사포나리아 껍질째로 먹는 거고, 보통 사람들이 아는 알로에는 베라라고, 알로에 자체가 이렇게 큰 시퍼렇게 생겼는데 껍질 까야만 이제 알맹이만 먹는 베라가 있고, 또 아브라센스라고 삐죽삐죽하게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약재로 많이 써요. 제약회사 같은 데서 원료로 많이 쓰고 있어요.
알로에들은 한 사계절 생산이 되는 거예요?
예, 요렇게 따주면은 나이테처럼 왜 생긴다 그랬잖아요.
네네.
요렇게 생기면 얘를 우리가 또 흙으로 이렇게 덮어줘요. 이렇게 덮어주면 또 얘가 나오고 나오고 해서.
농사 처음 하셨을 때는 판로랑 이렇게 생산하는 것 중에 어떤 게 더 어려우셨어요?
판로가 더 어렵죠, 아무래도. 어디다 팔아야 할지도 모르고. 처음에 우리 옛날에 다방이라는 데 알죠?
네.
요즘은 카페고 커피숍이고 그러지만은 이거 일일이 알로에 들고 다니면서 다방에 영업하고 그랬어요. 거기서 시범을 보여, 요구르트 넣고 갈아갖고 시범을 보여가면서 영업을 그렇게 됐어요. 차처럼 파시라고. 따다 보면 키우다 보면 알겠지만은 정품 좋은 거는 우리가 택배 보낼 수 있지만 따다 보면 깨지고 부러지고 이런 거 나와요.
네네.
그냥 버리기도 아깝고 팔기도 뭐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즙을 만들어 갖고 돌리자 이랬었어요.
그럼 처음에 만드신 게 알로에 즙이에요?
예, 옛날에 녹즙도 왜 한동안 유행했었죠.
네네.
그래서 우리도 그럼 녹즙을 회원을 모집해갖고 아침마다 녹즙을 갖다 주자 이렇게 해서 <laughs> 예, 알로에 즙을 배달하자 이랬었어요.
알로에 즙을. 네.
이제 한 집 두 집 이제 회원들을 받아갖고 아침마다 새벽 배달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호응이 좀 어땠나요?
좋았었어요. 매일 갈아서 매일 갖다 주니까.
아침마다 그럼 갈아서
네, 우리가 새벽에 일어나갖고 갈아갖고 아침마다 돌고 이랬었잖아요. 별짓을 다 해봤어요. <laughs> 울산 시내 다 돌라 그러면 그때 뭐 새벽 3시, 4시 일어나야만 그래 아침에 배달하고 출근하기 전에 마시고 가야 되잖아, 사람들이.
그냥 몇 년 정도 판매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한 5년 했나 보다.
그걸 5년 동안 하신 거예요?
예, 한 4, 5년 했나 보다, 그 배달을 한 거를. 그러다가 이래갖고는 안 되겠다, 공장으로 <laughs> 가자.
아, 그래서
공장을 하나 사서 가자 이랬는데 거기 들어가갖고 완전히 죽쓰고 나왔잖아요.
그건 왜요?
<laughs> 그때가 마침 막 그 IMF 끼고 막 이랬을 거야, 그때 당시가.
아,
그때 부도나고 이러는 바람에 그 공장 다 날리고 맨바닥에 빚만 안고 그래 나왔지 뭐. 그래갖고 나와갖고 알로에를 안 했었어요. 덧장 없어갖고. 알로에 알짜만 들어도 질려버렸다고 해야 되나.
그래갖고 도마도 농사를 지었었어요. <laughs> 아유 참 망한 것도 참 별 얘기 다 하네 오늘.
근데 다시 어떻게 알로에로 시작하신 거예요?
그렇게 도마도 농사만 또 한 3, 4년 해보니 키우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수확하는 거는 딱 한 달, 한 달 반이에요.
아,
키우는 거 비해서 수확 기간이 너무 짧은 데다가 농부들 하는 얘기는 도마도 끝나면 돈 떨어진다. 그 말 딱 맞아요.
음,
연말에 가면은 도마도 모종가 박스값만 빚으로 떠안게 돼. 그래갖고 우리 아저씨가 또 술만 먹어 제끼. <laughs> 공장은 말아 먹었지.
네,
도마도 농사 해봐야 자기 딴엔 희망이 안 보이지.
음,
그리 맨날 가서 제끼는 수밖에 더 있나. 그러다가 무슨 계기가 있었는지 하여튼 정신을 차려갖고 도저히 이래갖고는 안 되겠다.
네, 네,
알로에를 다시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그때부터 이제 블로그란 걸 이제 알게 되고 교육을 찾아다니면서 온 교육이란 교육은 다 받았을 거예요, 우리 아저씨가. 나보고도 교육 받으러 해갖고 블로그 <laughs> 할지도 모르는 블로그 배워갖고 하면서 그러다 보니 본인이 욕심이 자꾸 생기다 보니 그 늦은 나이에 석사학위 받고 지금 박사과정 밟고 있잖아요.
네.
신랑이지만 좀 대단한 건 있긴 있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그렇게 다시 알로에 시작하셔가지고 다시 문경 공장을 이제 세우게 되신 거예요?
예, 어차피 알로에를 생미만 하기에는 좀 그래. 그래서 또 가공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니 문경에다 공장을 차린 거죠.
그 공장은 그냥 OEM인가요? 아니면 그냥 공장을 직접 이렇게?
우리 공장이에요. 우리가 직접 공장을 해요.
아,
거기가 폐교였었어요. 누가 이미 폐교를 얻어서 술 만드는 공장을 하다가 그 경매 나온 거를 경매 받아갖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공장을 하다 보니 이렇게 된 거예요.
진짜요? 음. 다사다난했던 스토리가 있었으니까 지금의 이런 농장이 있는 거네요.
<laughs> 그렇죠.
그럼 가공품은 즙 말고 또 나오는 게 따로 있을까요?
즙하고 뭐 겔도 있고 한 분말, 요즘은 또 젤리도 만들고 하니까.
알로에 젤리도 있어요.
예, 요즘은 또 요렇게 조그만 해갖고 스틱으로 해서 먹는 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laughs> 이 먹는 것도 유행이 있는 것 같아. <laughs>
농사 말고 다른 거 하실 생각은 없으셨어요?
왜 없겠어요. 근데 아저씨가 알로에 미쳐갖고 뭐 <laughs> 다른 건 할 생각조차도 안 하고 뭐. <laughs>
그 농장이 이렇게 크고 방송에도 나오고 하셨으면은 찾아오는 사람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많았어요. 작년인가? 서민갑부 나오고는 사람이 무지 많이 찾아왔어요. 진짜 사람 많이 찾아오대요. 야, 나 매스컴 무시 못한다 소리가 처음 알았어요. 귀농하겠다는 사람도 많았고. 근데 사람들이 대체로 너무 쉽게 접근하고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우리 28년 걸렸다 했잖아요. 지금도 잘 사는 건 아니라 했잖아요. <laughs> 아무리 쉬워도 농사는 농사고 농사는 힘들어요. 그리고 부부가 힘이 안 맞으면 안 되고.
그 어머님은 원래 농사하시기 전에 일을 다니셨었나요?
서울에서 조그만 가게 했었어요, 우리는. 애 아빠는 나보다 한 2년 울산에 먼저 왔었어요. 자기는 울산 가서 알로에 농사 짓는다 그랬고 나는 농사를 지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잖아요. 그래서 난 안 내려간다 그랬지. 서울 살던 사람이 아들하고 내려오고 싶어지나, 젊은 여자가.
쉽지 않죠.
<laughs> 그래서 혼자 내려와갖고 혼자 농사를 한 2년 혼자 지었어요. 혼자 하다 보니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 보고 내려오라고 왔으면 좋겠다고 내보고 얘기를 해서 고민 고민 많은 고민하다가 보따리 싸 짊어지고 내려와갖고 막 이렇게 돼버렸지. 그때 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그때 결심하게 된 좀 계기가 있을까요?
혼자서 하는 게 보니 또 사람은 없어서 절절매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아들내미 하나 있는 게 엄마 오늘 아빠 오는 날이야 뭐 이런 식으로 묻고, 애기 때문에도 안 되겠다. 아빠가 없이 같이 지낸다는 게 또 좀 그렇더라고요.
음,
가족이 떨어져 살아야 되겠나라는 생각도 그때 애 때문에 하게 되고 결심해서 내려왔더니 막 고마요 뭐 요 모양 요 꼴로 꽉 처박혀갖고 있어요.
음.
<laughs>
이렇게 농사 좀 크게 확장하셨는데 또 이게 매출이 궁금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예. 작년에 공식적인 연 매출이 17억이었, 19억이었나? 응, 그랬어요.
알로에 생잎이랑 가공품 합쳐서요.
가공품. 네. 아내가 더워서 그래. <laughs> 아내가 더워서 그래.
직원분이신가요?
네.
저 어떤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알로에 생잎 작업하는 중입니다.
아, 이게 다 일일이 닦아야 되네요.
네. 하얀 종이에 싸다 보면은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닦는다고 닦는다고.
헝겊에다 저걸 바르시던데 그건 뭐 바르신 거예요?
이거 알로에 묻혀서 얼룩이 안 지라고. 물로 닦으면 얼룩이 지거든.
아,
그리고 좀 매끈해져요. 이게 윤기도 좀 있고.
이렇게 포장한 거를 또 뽁뽁이에 한 번씩 싸줘요. 가는 도중에 얼 수 있어서.
아,
보관하라고 우리가 또 보관팩까지 넣어주거든요. 알로에 보관팩이라고 보이죠? 여기 쓴 방법까지. 어떻게 해 먹으라 하는 것까지.
와,
요거 넣어줬더니 고객들이 되게 좋아하던데요.
이거 누구 아이디어예요?
아이디어 짱이라고. 직원들 아이디어지 뭐.
그럼 많이 나갈 때는 이렇게 박스로 한 몇 박스 정도 나가나요?
글쎄 한 300박스.
하루에요.
예. 요즘은 그래도 많이 좀 떨어졌어. 물량이 많이 떨어져갖고.
저울이 잘 안 보이시나 봐요.
예, 햇살 <laughs> 눈도 안 좋은 데다가 햇빛이 비쳐서 이게 잘 안 보여요. 맨날 이래갖고. 전단지 넣어주고.
택배 작업하시면서 힘든 일 없으세요?
택배 싸는 거에 대해서는 큰 어려움이 없는데 받으시는 고객분들이 뭐 깨졌어요, 안 좋아요, 왜 겨울에는 말라갖고 비틀다 그랬죠. 문의 전화가 오는 것 때문에 신경 써서 보내야 되니까 조금이라도 좀 좋은 걸 보내드려야 되니까 그것만 신경 써주면 돼. 그리고 키로수는 넉넉하게 항상 고객분들이 키로수 넉넉한 건 말 안 해도 모자리면 전화 오잖아요 요새.
이렇게 알로에 농사 하시면서 언제가 가장 행복하세요?
예. 알로에가 많이 나갈 때가 제일 좋지 뭐. <laughs> 알로에가 많이 나갈 때는 힘들어도 힘든지 몰라. 기운이 나서 더 잘, 힘든 거 하나도 없지. 기운이 더 나지. <laughs> 택배가 많이 없으면 기운이 빠져갖고 힘들지만은 주문이 많을 때는 힘든 것도 없어. 바빠도.
지금 28년간 대표님과 거의 합을 맞추면서 일하고 계신데 남편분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전에는 술 좀 제발 그만 먹으라 했는데 <laughs> 작년 봄에 된통 아프고 나서는 이제 술은 안 먹어서 너무 좋아요. 술 완전히 딱 끊었더라고. 대단하셔요. <laughs> 첫 번째나 두 번째나 몸 건강이 제일이지 뭐. 건강하고 하는 일이 다 잘 됐으면 좋은데 나는 떠벌린다 그러고 그 사람은 그냥 하다 보니 그래 된다 그러고 너무 안 떠벌렸으면 좋겠는데 제발 떠벌리지 말고 있는 것 갖고 좀 잘하자라는 건데 그래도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잘 됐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에게 말하듯이 말씀하시네요.
<laughs> 그랬나? <laughs>
어머니 앞으로의 좀 꿈이 어떻게 되실까요?
우리도 유명한 알로에처럼 권도영 알로에면 누구나가 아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었으면 <laughs> 유명한 알로에가 됐으면 좋겠지. 그날이 오겠죠.